귀하가 빛과 생명교회 목사로 위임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진심에서 우러난 것임을 서약합니까?
네.
귀하는 본 교회를 담임하여 위임 목사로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마지막 묻겠습니다. 귀하는 본교회 교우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올바르게 교육하고 교회의 화평을 도모하며 교회 발전과 부흥을 위하여 전심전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위임패 목사 우광호, 생년월일 1958년 6월 23일생. 위의 사람은 본 노회 소속 목사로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빛과 생명교회의 위임 목사로 청빙을 받았기에 본 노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위로 귀하에게 빛과 생명교회에 대한 목양과 치리를 위임하고 확증하여 이 패를 수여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요한복음 10장 14절 15절. 주 2023년 5월 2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주 제1노회 노회장 최상균.
축하드립니다. 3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와 인사.
마이크 어디 있나요? 2분 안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정말 바쁜 시간 내주셨는데 행사할 때마다 식사 대접하는 것이 관례인데 한번 참석하면 4시간 평균 사역해서 식사 대접도 못했고 간단하게 시간 날 때 식사하시라고 어디 가서든지 식사할 수 있는 현찰 식사권 준비했습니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하고 정말 우리 위임국장님 되시는 박유선 목사님, 사실은 저보다 더 젊지만 참 마음에 많이 존경하고 참 본받고 싶은 목회고, 한 분 한 분이 우리 이재용 목사님 또 오늘 축사를 너무 과하게, 제가 받을 자격 없는데도 과하게 칭찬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우리 박배식 목사님, 함께 UBF 하셨다는 것도 알고 있고, 모두가 부르는 큰 교회를 이룰 수 있고, 권면의 말씀 주신 우리 박동현 목사님 마음에 늘 감사가 됩니다. 제일 편하기도 하고요. 제 아들 합격자 소식을 제 아들한테 들은 게 아니고 우리 박동현 목사님 통해서 들었습니다. 또 그 아들을 통해서, 아들은 먼저 2년 전에 합격을 했거든요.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저 때문에 혹 제가 마음 상할까 봐 아들 합격한 거 그냥 시찰 안에서 드러내지도 않고, 개인적으로 또 표현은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그냥 조용조용하게 넘으시면서 한 해가 지났는데 저한테 조용히 찾아와서 아들 어떻게 됐나요? 저는 생각지도 않고 있는데, 왜냐하면 떨어진다는 얘기를 저는 알았거든요. 하나님 긍휼로우신 하나님이시니까 누구나 열심히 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되고 무슨 일인지 목숨 걸어야 됩니다. 장사를 해도 그래야 잘 되죠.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충성되지도 못한 저를 주님이 충성되이 여겨주시고, 제 아내가 늘 하는 얘기가 당신은 장로했어야 주님께 더 쓰임받을 텐데 목회해가지고 가족들 고생시키는 것은 괜찮지만 성도들 고생시킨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 너무 죄송하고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장로님은 자랑해도 자랑이 아닙니다. 저랑 중학교 동창으로 지금까지 50년 넘도록 함께 왔습니다. 너무 고맙고요. 박배식 목사님 한 번 더 칭찬하겠습니다. 제게는 형님이고 영적인 멘토고, 언제나 제가 정말 걱정되고 혹시 힘을 잃을까 봐 옆에 찾아와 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고, 우리 시찰 목사님 한 분 한 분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은 1박 2일 해야 되는데 목사님들 바쁘시고 내일 주일 준비해야 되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바쁜데도 초청도 안 했는데 오셨고, 우리 동기 목사님 한 분도 초청 안 했습니다. 이 작은 교회 또 바쁜데 오실 건가 찾아가서 대접하겠다고 했습니다.
정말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아내에게도 고마움을, 또 제 아들 아빠 따라 목포까지 왔다가 고생만 하고, 그래도 하나님 은혜 베푸셔서 이제 믿음의 삶 잘 할 수 있게 되기를 여러분 생각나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장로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셨습니다. 김정주 장로님. 네.
나의 갈 길 가다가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발을 위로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발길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발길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하셨네. 아멘.
광주 제일.